지난 씨이에스 이공이일에는 LG 롤러블폰이 등장을 하기도 했고 저 또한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빠르게 테크 리뷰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국내 스마트폰 업계에서는 신제품 출시 외에 한 가지 이슈가 있었습니다. 바로 LG전자가 스마트폰 사업을 철수하거나 매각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들려왔는데요. 바로 오늘 LG전자가 이사회를 통해서 모바일 사업 종료를 최종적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종료일은 칠월 삼십일일로 확정이 되었고요. 그간 사업 정리 등의 과정을 거치게 되고 칠월 삼십일일에 이십육 년간의 LG전자 휴대폰 사업이 최종적으로 종료가 됩니다. 개인적으로도 제가 처음 사용했던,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지만 제가 처음 사용했던 피씨에스가 엘지 피씨에스였고요. 그 다음에 쪼글리폰, 엘지 옵티머스 G, 뭐 샤인폰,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리뷰를 해드린 G 시리즈나 V 시리즈, 엘지 윙, 벨벳 등을 제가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번 휴대폰 사업 종료 결정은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앞으로 엠더블유씨나 이파 등의 글로벌 IT 전시회에서 여러분들께 LG전자의 새로운 스마트폰을 소개를 해드리지 못한다는 것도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LG전자 이렇게 모바일 사업 종료를 결정했기 때문에 LG전자가 출시 예정이었던 스마트폰들은 출시가 되는 건지, 그리고 현재 LG전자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에겐 어떻게 사후 지원이 제공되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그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LG전자가 올 초에 LG 롤러블폰과 엘지 레인보우라는 코드명을 가지고 있는 제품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알려졌었죠. 지난 씨이에스 이공이일에는 LG 롤러블폰이 등장을 하기도 했고 많은 분들이 이 모델을 기대를 하고 있었고 저 또한 폴더블 스마트폰 대비 이 모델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요. LG전자가 오월까지는 제품을 생산하기는 하지만 이 제품들은 생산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LG 롤러블폰은 출시가 중단되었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일부 루머에서는 이 제품을 소량 생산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기도 하지만 LG전자가 휴대폰 사업을 철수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제품들이 일반 판매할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LG 롤러블폰, 엘지 레인보우 등으로 불리는 신모델은 출시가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LG전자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과연 에이에스는 어떻게 되는 건지, 사후 지원은 어떻게 되는 건지 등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자, 첫 번째로 궁금한 건 바로 에이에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현재 LG전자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혹시 제품에 문제가 생겼을 때 에이에스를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LG전자는 사업 종료 이후에도 국가별 기준 법령에 의거하여 안정적인 사후 서비스 제공 및 수리 부품 공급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이렇게 명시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품질 보증 이 년, 부품 보유 사 년이 그 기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LG전자 스마트폰을 현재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당분간은 에이에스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서비스 부품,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필요한 액세서리들도 지속적으로 구매가 가능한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충전기, 배터리, 이어폰 등은 부품이라고 보기 때문에 이런 부품 보유 기간에 따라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 케이스나 보호필름 등의 액세서리들은 앞으로 추가적으로 생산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현재 남아있는 재고가 소진이 되면 추가적으로 구매를 하실 수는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사후 지원은 바로 OS 그리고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라고 할 수가 있죠. 저희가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정말 중요한 게 이러한 OS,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인데요. 안드로이드 십일 OS 업그레이드는 이미 진행 중에 있고 일부 앞으로 예정되어 있는 단말들의 목록이 노출되기도 했는데요. 이런 모델들을 대상으로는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엘지 윙이나 벨벳 등의 모델은 안드로이드 십이 오에스가 업그레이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선정된 모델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과연 어떤 모델들을 대상으로 할지는 앞으로 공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OS 업그레이드와 함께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게 바로 보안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인데요. LG전자는 이에 대해서 보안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및 품질 안정화 업데이트는 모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아무래도 인력이 빠지는 거기 때문에 향후 정책 변경 가능성이 발생할 가능성은 있다는 점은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G전자 스마트폰을 구매하게 되면 다양한 LG전자 앱들이 설치가 되어 있죠. 이 중에 몇 가지 앱들은 서비스가 종료가 되는데요. 큐스토리, 큐렌즈 앱이 종료가 되고요. 이천십구 년 이전 출시 모델에 대한 피씨툴, 피씨스위트나 미러드라이브 등의 앱들의 서비스가 종료가 됩니다. 사후 서비스 종료 후에 엘지 싱큐 앱, 많은 분들이 엘지 가전을 사용하신 분들이 이 앱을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이 앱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사용 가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LG전자의 프리미엄 스마트폰을 저희가 구매를 할 때 액정 수리 할인 쿠폰 등을 지원을 받으신 분들도 있으시죠. 이러한 프로모션 쿠폰들은 각 모델의 프로모션 기간 종료까지는 정상적으로 지원을 해드릴 예정이라고 하니 걱정 없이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부품을 일정 기간 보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액정 수리는 지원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하나, 중고폰 보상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 LG전자 스마트폰을 구매를 하면서 이 프로그램에 가입을 하신 분들은 과연 현재 사용하고 있는 LG전자 스마트폰을 보상받을 수 있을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오늘 LG전자가 휴대폰 사업 종료를 결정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동통신 사업자들과 논의를 통해서 확정을 할 것으로 보이고요. 현재 시장에서는 LG전자 스마트폰과 유사한 다른 제조사 모델 기준으로 책정을 해서 보상을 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LG전자의 휴대폰 사업 종료 소식과 함께 앞으로 출시 예정이었던 LG전자 스마트폰은 어떻게 되는 건지, 그리고 기존 LG전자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을 대상으로 사후 지원은 어떻게 제공되는지를 살펴봤습니다. 아무래도 오늘 결정이 된 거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상세한 공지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부디 기존의 LG전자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불편함 없이 끝까지 사용할 수 있는 사후 지원이 제공되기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정말 오랫동안 LG전자의 휴대폰 사업의 시작부터 거의 끝까지 함께했다고 할 수도 있는데요. LG전자가 이번에 선택과 집중을 위해서 휴대폰 사업을 중단하고 미래 사업에 집중을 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부디 그 결정이 잘한 결정이기를 기대를 하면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